농대생의 관찰일기 학생편. 안녕하시봉. 오늘은 아주 지극히 평범한 대학생의 일상 보여드릴게요. 일단 아침에 실험방 와가지고 다음 주가 마감인 논문을 작성해줬는데요. 혹시 논문 고수 계시나요? 제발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진짜 죽어도 못할 것 같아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이거 얼마일 것 같아요? 제가 20살 때부터 다녔는데 가격을 한 번 올렸어요. 제가 벌써 영상을 100개 정도 만들었는데 아직도 사람 많은 데서 찍는 건 부끄러워요. 그리고 빵꾸 내려다가 참았고요. 공짜 사탕은 못 참았습니다. 저희 최최최 커피 마셔줬고요. 수업 끝나자마자 행복한 마음으로 실험실 와서 실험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한 마음으로 실험을 해줬어요. 왜냐면 드디어 실험의 끝이 보여요. 거즘 반년 동안 하고 있는 실험인데요. 오늘은 이 친구가 도와줬습니다. 항상 이런 걸 찍고 있으면 교수님이 찾아와요. 아, 절대 싫다는 건 아닙니다. 사랑합니다, 교수님. 요란 법석하게 시료 다 갈아주면 하나의 샘플이 완성됩니다. 또 이 짓거리를 무한 반복해줬습니다. 근데 여기쯤에서 드는 의문은요, 이게 지극히 평범한 대학생 맞나요? 누가 또 농대생 아니랄까봐 교수님이 무한화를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녁으로 무조림 만들어 먹었습니다. 요즘 맨날 사 먹었는데 오랜만에 요리해서 먹었어요. 근데 분명히 유튜브에서 고춧가루랑 마늘만 넣으면 진짜 맛있다 했거든요? 근데 무슨 지옥에서 온 게 만들어진 거예요. 진짜 긴장하고 한 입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. 살짝 밥도둑 스타일? 아 맞다, 내 논문.